안녕하니까 저는 원곡 문화재단 이사 김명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원곡서의 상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원곡 선생님께서 사세하신 24주기가 되는 날이며 또한 100세를 일기로 2012년 영민하신 차인실 사모님의 12주기도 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두 분을 위한 추모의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모두 묵령! 원곡 김기승 선생님께서 세계호학 양성으로의 5위 기념으로 한국 최초 제정한 서예상으로 지난 45년 동안 한 해도 거르지 않고 시상하왔으며 특히 한국 서예사를 편찬하여 서학인들의 지침서가 되고 있음을 기념하기 위해 원곡문화재단에서 제정한 학술상도 올해로 15회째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곧년서예 문화상 수상자인 연곡 박정규 선생과 학술상을 수상한 국당 조성조 박사는 이미 한국서단에 널리 알려진 중진서예가로 오랫동안 서와 전각을 비롯하여 많은 조서를 통해 국제 무대에서까지 한국을 크게 빛내온 한국의 대표적 서예가로 장정되어선고위원회에서 수상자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문화인도 더욱은 풍경의 공동문화 시상식을 참석하기 위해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전국 예, 서해문화상을 수상하신 박경민 선생님, 서해학술상을 수상하신 조성주 선생님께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전재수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장님이 요새 오셨는데, 그럼 한번큰 박수로 감사립니다 선주선 위원장님, 강대희 김영기, 한정현 선생님께 특별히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오늘 이시상식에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선주선선거 위원장님께서 선거의 평의 말씀을 주시겠습니다 박수 오늘도 세상이 무청하다 고맙습니다만 오늘 모두같이 참 기쁜 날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기쁜 날인과 동시에 모모 선생님을 한번 다시 한번 되새겨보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개왕계래다 승선계후다 그 환대의 정말 최상의 레전드다 그야말로 입지적인 인물이다 라고 느꼈습니다 그 스승이신 월정 지용주상선생님이그 당시에 국정의 제야 작가셨지만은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제일 축축한 사람이 누구냐 했더니 이 부동성으로 영국 지을 앞섰습니다. 그런 대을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영국 선생은 그 스승이신 월정 지용주상 선생이 그 당시에 국전의 제야 작가였지만은 행초의 한 니가름 이루었가지고 그리고 그 당시에 국전에 참여했던 모든 이세의 작가들의 수준을 절대로 막 그, 지지자면 그런 훌륭한 작가로 나와 계시다가, 돌아와서 이렇게 서 그분의 수제자가 이 영국 선생님. 영국 선생님, 그리스도자 뿐만 아니라, 그동안 그 선생님께서 그, 여기에 해오신 난정 필요한 것을 이어 받아가지고, 지금 아마 몇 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40회, 40회, 내가 각국, 뭐, 육해, 중국, 일본, 대만과가 꼭해가지고 40회 국제전을 치고, 그래서 우리가 서희대를 안전시니그공도가 치고, 지배하다는 모습가습니다이조선부 선생은 각시아안 쓰시고, 그림이랑을 시고 나는 뭐 못하는 게 없어. 옛날에 대구의서석재선생께서 온갖 거을다 잘하셔가지고 팔릉이라고, 팔릉이라고, 조선의 팔릉이라고 했거든요. 그나마 이 시대의 팔릉은 조선국 선생이 아니다. 원복 선생님 이후에 이서당에또 또 다른 입체적인 인민, 수천방, 수만방을 새겼으니 그동무게가 아마 기백토론 됐을 겁니다. 숫자는. 몇개지는피아니스도부겠지만요그 동국에 집이 허물어지지 않은 게 정말 다행이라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기네스북에 오르고 요즘에 8명이요2시대에 그야말로 입지적인 인물이다. 정말 이시대 레전, 레전드다. 장님이 나오셔서 직접 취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원곡 서예 문화상 성명 박정규 우인는제 46회 원곡 서예 문화상 선거위원회에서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상장을 드립니다. 2 0 2 0년 8월 14일 원곡 문화재단 이상 김성재 상품은 천만원이 전달되겠습니다. 가드립니다. <laughs> 다음은박줄상 <학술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laughs> 도성주 선생님이 국서의박줄상 <laughs> 성명 도성주 우이는 제4 0제1 <laughs> 5회 올목도의 학교상 선거위원회에서 어, 수상자로 선정되었기 참가합니다. 2 0 2 3년 8월 1 4일 올목마재단 이사장 김성재, 역지선 망이 높게 되었습니다. 25회 원곡 서예 학술상은 국당 조승주 서예감님께서 수상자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얼마나 기쁘겠습니다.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정말 축하드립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서위심화라는 사사성어가 아니겠 그럴 수 있는 마음의 그림이다라는 뜻입니다. 어, 서예는 단순한 어, 글씨의 예술을 넘어서서 어, 우리 소상들의 지혜, 그리고 철학, 그리고 마음을 어, 담고 있는 문화유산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주신 말씀은 제가 가슴에 잘 담고, 어, 국회에서 논의할 수 있는 기회라든지 계기들도 좀 만들어 보고, 어, 여러분들의 의견도 좀 들어볼 수 있는 어, 그런 계기가 어, 되는 행사가 어, 되는 것 같습니다. 한번 챙겨보겠다는 라 그런 다짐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매년 어, 꾸준히 이 시상식을 이어오시면서 어, 한국 서예계를 위해서 애써주시는 어, 문민정부 어, 김대중 대통령이 계실 때 문민정부에 어, 문화관광부 장관을 하시고 오공국 문화재단 이사장을 받고 계시는 김성재 이사장, 이사장님께도 정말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수상한 분들은 물론이고 이 자리에 함께 계신 여러분들은 예술적 역량을 인정받고 그 가치를 공유하는 것 이상으로 서예의 정신을 개선하고 그것을 우리의 미래세대, 우리의 아이들에게 전하는 그런 막중한 역할을 귀한 사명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머리는 이렇게 허했는데, 아직도 가슴이 틀리고 이런 거는 감출 수가 없습니다. 상을 받는다는 것이 이렇게 기쁠 줄이 미처 참 몰랐습니다. 아직도 소식을 듣고 두릅미를 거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상은 어, 처음 받는 것이지만, 이로 이렇게 형을 할수 없는 이런 기분을 받았습니다. 그사이또도 어, 소식을 듣고 얼들들하고 어, 말도 더듬고 해서, 아무래도 이 준비 형 논거를 아마 참고를 해야 될것 같은데요. 제 생각이 옳았다면 여러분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겠습니다. <laughs> 예, 저는 감사드려야 할 분이 참 많습니다. 어, 먼저, 어, 이 성스러운 자리를 마련하신 원국문화재단 김성재 이사장님, 어, 조금 전에 에, 축하와 당부에 에, 귀한 말씀을 해주신 국회 에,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장 전재수 의원님, 국내외 사단에서 존경받고 있는 어, 선거위원 선생님들, 한국 서간의 훌륭한 대원 여러분과 친지 가족 앞에서 이렇게 마음속 깊은 인사를 드릴 수 있으면 저의 최고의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 광경을 아주 먼 곳에서 지켜보시면 그저 험쾌하실 그리운 스승님께 만강의 경의를 올립니다. 에, 상을 받는 일은 축복이라 하듯이 에, 일이 관지 오로지 앞만 보고 달려온 저의 서의 인생 50년의 성적표라고 여겨지는 이 원곡서의 문화상은 또 하나의 큰 소명으로 다가옵니다. 어, 때로는 힘들더라도 딴 생각 말고 지금껏 해온 것처럼 무공 이산으로 하던 일잘 바꾸어서 한국 서단의 바람직한 작가로 열매맺절라는문곡 선생님의 분부로 알고 겸허히 받아들겠습니다. 조금 전 선고위원장님께서 저희들이 국제전으로 국위선양을 하였다고 칭찬하셨는데 이 사실은 제가 서예 공부를 해오면서 4 0년전 국제 난정 필요라는 단체에 발들어 놓으며 제삶에큰 변화를 가져온 것입니다. 저를 이 자리에 설계한 이유도 들어있기에 그 활동에 대해 짧게 부연 말씀드릴 겁니다. 이 단체는 서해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영역을 세계로 넓히자는 취지로 결성된 동양의 여러 나라 서법교류 조직으로서 매년 회원국은 물론 멀리 이탈리아, 프랑스, 독일 등에서 순회 개최하며 우리 한국서의 위상을 과시하는 한편 습 또한 오늘 이원곡 문화상에 올리는 작가로서의 품위와 운치를 견지해 마구작 침으로 거듭나는 데 힘을 쏟겠습니다. 다시 한번한분한 한한 분께 깊이 감사드리며 이만 말씀을 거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박수상 수상자께서 잠시 말씀해 주시죠. 원곡문화재단 김성재 이장님, 이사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약한 저를 뽑아주신 선거위원 선생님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70 중반에 상을 받는다는 것, 이 보면 다소 민망하다는 생각도 했습니다만은. 그보다는 영광된 마음이 훨씬 큽니다. 에, 저는 본래 상복이 없어서 평생에 상을 별로 받고 온 적이 없습니다. 에, 그저 가슴이 떨리고 그랬죠. 인도네시아 발리 여행 중에 에, 무림 선생님께서 갑자기 전화를 주셔가지고 에, 수상자로 선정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했었을 때 여행이고 뭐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사실은 안 그런 척 했는데요. 에, 아주. 어 즐거운 여행에다가 더 즐거운 사실은 여행이 됐습니다. 이번에 이 시상식에 오신 많은 내빈 선생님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연락이 많이 왔는데 오늘 제가 많이 사양을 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이렇게 자리를 내어주신 여러 선생님들 참 감사하고요. 그리고 아까 선거 위원장을 맡으신 마선주선 교수님이 지나치게 예전을 그렇게 좀 과대평가를 해주셨는데요. 반만 들으시면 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상은 저는 앞으로 제가 남은 생에 더 열심히 하라는 책집으로 알고 좀더더 더 지금보다 더 에, 게으름에서 벗어나서 에, 더 많은 공부를 해서 나름대로 에, 좋은 권고와 좋은 글씨를 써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 모두 감사한 말씀 에, 이걸로 대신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원곡서예회상 네. 어, 시상식을 모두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